Flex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작품 가보겠습니다. Tag 한 번 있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요. 일 번. 오른발 재즈 박스의 섹션 일 천천히 시작. 일, 이, 삼, 사 and 오. 그 다음에 육에 한 바퀴 돌아요. 육, 이백칠십 도. 칠 오른발 팔 and 일. Mambo step. One 박자 먹습니다. 이입니다. 오른발 앞에 rock이에요. 시작. 이, 삼, 뒤어봐. 사 and 오. Hip up. 육, 칠, 팔, sweep. 자, 삼 번 weave step을 천천히 한 박자씩 시작. 일, 이, 삼, scissor. 사 and 오, 육, 칠, 차차. 팔 and 일 하고 one 박자 먹었어요. 자, 사 번입니다. 오른발 앞이에요. 자, 사 번 왼발 rock 시작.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에 내려놓고 팔 and 가시는 거예요. 그렇죠. 자, one을 끝나고 나서 tag 있습니다. Tag 시작. 일, 이, cross back back 삼 and 사, 오 and kick, 칠 and 팔. 일, 이, 삼, 사, 오 and kick, 칠 and 팔. 일, 이, 삼, and 사, 오 and 육, 칠 and 팔. 일, 이, 삼, and 사, 오 and 육, 칠 and 팔 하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wall 시작합니다. 재즈 박스 시작. 일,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mambo, 팔 and 일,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팔. 천천히 일, 이, 삼, 사 and 오, 구십, 백팔십, 차차차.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팔 and. 자, 또 재즈 박스 갑니다. 시작. 일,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팔 and 일, 이, sweep, 뒤어봐, 쿵, 쿵, sweep. 천천히, 천천히, scissor step. 구십, 백팔십, 차차차. 이, 삼, 사 and 오, 천천히 육, 칠, 팔 and 시작. 일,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팔 and 일, 이, 삼, 뒤어봐, 쿵, 쿵, sweep. 천천히 scissor step. 구십, 백팔십, 차차차. 이, 삼, 사 and 오, 육, 칠, 팔 and. 자, 열두 시 왔을 때 tag 있습니다. 시작. 일, 이, 삼 and 사, 오 and 육, 칠 and 팔. 일, 이, 삼 and 사, 오 and 육, 칠 and 팔. 일, 이, 삼 and 사, 오 and 육, 칠 and 팔. 일, 이, 삼 and 사, 오 and 육, 칠 and 팔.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. Tag이 두 번 있어요. 여기 첫 번째 끝나고 아홉 시에서 그 다음에 열두 시에 있습니다.